남해군 유월 이십일일 토요일, 이십이일 일요일 주말 날씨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유월 이십일일 토요일 흐리고 오후에 약한 비가 예상됩니다. 하루 종일 구름이 많고 흐린 날씨가 이어지며 오후 들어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일에서 이 밀리미터로 우산 없이도 이동 가능할 정도의 가벼운 비나 작업 중에는 방수복이 도움이 됩니다. 기온은 이십이 도에서 이십사 도, 바람은 남서풍 이십삼 미지, 습도 구십오 퍼센트 내외로 후텁지근한 공기감. 지난 유월 십팔일부터 마을별로 미니단호박 수확이 본격 시작되었습니다. 덩굴이 누렇게 말라가면서 밭 곳곳에서 그물망에 담긴 단호박이 수확되고 있으며 지금은 짧은 맑은 틈을 활용한 수확 타이밍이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해상은 잔잔하지만 시야 흐림과 습도로 인해 낚시는 정박 위주 추천드립니다. 유월 이십이일 일요일은 종일 흐림과 간헐적 비로 실내 활동 중심으로 추천드립니다. 일요일은 오전부터 오후까지 약한 비가 산발적으로 이어지는 흐린 날씨입니다. 예상 강수량은 이에서 삼 밀리미터로 비의 강도는 약하지만 지속시간이 길 수 있어 우산 지참은 필수입니다. 기온 이십일 도에서 이십삼 도, 바람은 남풍 동풍 이십삼 미즈, 보퍼트 계급 이, 습도 구십오 퍼센트 이상. 낚시 활동은 비, 습도, 시야 제한으로 전반적으로 비추천입니다. 남해는 이번 주말 큰 비는 없지만 수분이 많은 흐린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단호박 수확은 오전 맑은 틈 위주, 낚시는 가볍게 정박 또는 장비 정비에 집중하는 타이밍으로 활용하세요. 기상 출처, 기상청 동네예보, 칠 타이머, 지에프에스 수치예보, 남해군 현장 관찰 및 단호박 생육 흐름 반영. 이번 주말도 건강한 손맛, 건강한 밭일 되시길 바랍니다.